뭐지? 선, 어떻게 불러, 불러야 될까요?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그냥
네, 선생님을 부르는 게 편하게요.
선생님, 선생님. 그냥.
예.
형이라고 부르세요.
<laughs> 네.
<laughs> 이쪽으로 오십시오.
<laughs>
왜 자꾸 여기 뒤로 숨으십니까?
주인이 얼굴 빨개지셨대. 본능적으로.
네.
네, 오늘은 캠퍼스를 지켜주시는 수호신 구성원들이 이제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저희 이제 캠퍼스 폴리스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네, 우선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캠퍼스 폴리스 총 책임지고 있는 기술주임 강성돈입니다.
어,
기동반에서 근무하는 한정희라고 합니다.
캠퍼스 폴리스라는 걸 저도 대학을 들어와서 처음 들었거든요. 저희가 아는 일반 경찰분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네네네.
일반 경찰은 공권력을 행사하면서 뭐 범죄 현장이나 사건이 발생했을 때 뭐 체포나 구금, 신문 등을 할 수 있지만 저희들은 민간 경비에 해당되기 때문에 계도하거나 유지하는 도록 그 홍보활동, 예방활동이 주 업무로 되겠습니다.
음. 아.
네.
활동 범위는 이제 캠퍼스 안에서.
네, 한국과학기술원 본원에서만 근무를 하고 있고요. 캠퍼스 폴리스의 기본적인 임무는 사건 사고 해결이나 아니면 예방활동, 그리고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초동 조치하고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그런 업무까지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보이는 것보다 되게 업무가 이렇게 업무 범위가 넓으신 것 같아요. 학생인 저희 입장에서는 캠프를 가장 많이 볼 때가 이제 술 취한 애들 데려가 <laughs> 네, 술 취한 친구들 그리고 뭐 자전거 단속할 때 이때밖에 못 봐서.
예, 술 취한 학생들, 예. 네네네.
저희들이 이제 교통 통제를 한다거나 주정차 경고장을 끊는다거나 이런 경우에 주로 많이 보시게 되는데, 진짜 주 업무는 야간에 주로 많이 이루어지죠.
그죠?
사고 외에도 저희가 하는 뭐 화재 감지기, 가스 감지기 등등 울리는, 그러니까 저희들이 주 업무가 이루어지는 시간대는 거의 야간이 많이 있고요. 그때는 아시다시피 학생 관련 업무가 많죠. 뭐 도난 사고가 발생해서 일일이나 아니면 환자가 발생해서 일일구가 들어온다거나 하는 경우를 저희가 가장 먼저 접하고 뭐 유도하고 응급처치하는 걸 도와주고 후송하는 것까지 저희가 다 도와주는,
음.
신고 들어오고 무조건 다 출동해서 현장 확인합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외에 실험 이십사 시간 가동장비 있죠.
네.
그 학생들 실험하는데 안전순찰 저희들 돌고요.
네, 그렇죠.
각 사무실에 뭐 화재 위험이라든가 뭐 불을 끄고 가나 끄고 가나 기동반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럼 거의 밤을 새다시피 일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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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희 학교는 학생들만 밤새는 줄 알았더니 <laughs> 아, 경찰분들까지 이렇게 그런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을 때가 언제예요?
그 시간에 언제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사건이 발생했을 때 현장까지 무조건 삼 분 이내에 도착을 해야 되는 게 기준 원칙입니다. 상황 전파가 되고 나서 해당 지역까지 신속하게 이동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위험하고요. 제일 어려운 건 이제 사건 사고의 당사자들과 이제 기본적인 인과관계가 생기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죠.
그런 데서 이제 뭐 음주만취자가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나이가 어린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원래 심신미약 상태일 때는 상대방이 누군지 잘 모르잖아요. 막 뭐 욕설을 심하게 한다거나 폭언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보다 좀 더 심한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휴.
어느 정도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라는 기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뭐 툭 털어버리긴 하지만 사람인지라 상황에 따라서는 좀 기억이 많이 남는 경우도 있죠.
음, 예. 아, 그럼요.
네.
퇴근 시간에 정문에서 통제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직원들 빨리 빠지게.
그렇죠.
통제 안 떨어지고 자꾸 끼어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일
음, 너무해.
아, <laughs> 여기가 이제 재난안전상황실이 맞나요?
진짜 미, 밉습니다. 예. 네.
네.
아, 여기는 그러면 어떤 곳인지.
쉽게 얘기하면 일일구 안전센터 상황실 있죠. 그런 역할을 하는 데가 카이스트 재난안전 상황실입니다.
음.
모든 거 전부 다 신고 이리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뒤가 너무 멋있어요. 지금 자세히 보면 작게 씨씨티비가 지금 몇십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전부인가요? 저희 학교에 있는 씨씨티비?
저희들은 좀 관할하는 한 삼백이십 대 정도 되고요.
삼백이십 개요?
예.
코로나가 또 심해졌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더 힘들어지신 일은 없나요?
이제 그 학부학생들이 온라인 강의로 전환되면서 외형적으로 보이는 업무는 다소 줄은 경우가 있죠.
음,
그리고 상대적으로 비례해서 사건 사고도 낮아졌고요.
음, 좀 덜 일어나고.
하지만 이제 그 외부인들과의 또 마찰이나 업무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 외부인이나 외부 차량을 통제하는 그 출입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몰래 들어와서 뭐 운동시설을 이용한다거나 하는 외부인들도 있고 해서 대화를 통해서 이제 또 퇴출 조치를 하고 들어오는 사람 일일이 검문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일이 추가됐고 일이 뭐 엄청나게 늘었다 혹은 줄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 진짜요?
저희 지난번에 벚꽃 때 외부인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한정희 선생님이
아, 네네, 벚꽃.
네.
한 식사 시간도 십오 분밖에 어, 못 드시고 또 오셔서 계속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너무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요.
정문에 가서 통제하면 울타리 너머로 들어와서 운동하고
가라고 하면 잘 가나요?
안 갑니다.
뭔가
응.
연세가 좀 지급하시, 지긋하신 분들은 이제 주로 많이 말씀하신 레퍼토리가 내가 세금을 냈는데 공공기관에서 뭐 운영하는 것을 시설을 사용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육두 문자가 먼저 나옵니다.
음, 아,
어머,
어, 진짜요?
고등학생들이 뭐 막 이제 막 욕하는 경우도 있고 조용히 나가라고 끝까지 유도하고 나가는 거 확인하고 철수하는데, 이제 그 학생들이 이렇게 돌아서 북측 운동장에서 다시 또 공을 차고, 예, 예,
어머머. 다시 오죠. 음,
음,
숨바꼭질을 하는 겁니다.
요즘 이슈되는 게 전동 킥보드 사고가 나, 나면 크게 다쳐요.
음.
치아 파절이라든지 꼭 그, 예, 예,
뇌 다치던지.
아홉 번이 이게 저희 학교 안에서.
우리 학교 안에서.
예, 학교 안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로 전동킥보드 관련 도로교통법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십삼 세 이상이면 무조건 전동킥보드를 탈 수 있어, 있게 됩니다.
아, 진짜요?
그리고 자전거 전용 도로를 다닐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자전거 전용 도로로도 다닐 수 있어요.
네.
기본 안전장구 착용은 기본적으로 법에 속해서 준수를 해야 되는 사항인데 범칙금은 없습니다. 저희들 바람은 잘 지켜주길 바라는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제일 위험한 것이 뭡니까?
아,
음주하고 전동 킥보드를 타는 거.
아, 그렇죠.
그러면은 본인이 다치는 것도 있지만 그 전동 킥보드로 인해서 다치는 학생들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남을 그렇죠.
뭐 의외로 음주를 하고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를 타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음.
근데 그 사람, 그 학생들을 저희가 범죄자로 인식해서 처벌을 할 수는 없거든요.
음.
범죄자긴 하지만 학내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계도하고 안전하게 현장 자기가 원하는 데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좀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진짜 자기만 피해 보는 게 아니라 남한테도 충분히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이라서 더 원하시는 이렇게 지원 같은 게 있나요?
그럼요. 음. 음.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승인이 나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 복장이 이게 겨울용 복장입니다. 저희는 외부 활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장은 사실 한겨울에 외부 활동을 할 때는 상당히 좀 보호 능력이 떨어집니다. 근데 저희는 이거 외에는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외투나 잠바가 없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동계에만 입을 수 있는 뭐 이만큼 긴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예, 자켓이나 아니면은 그 점퍼를 하나쯤 지급을 해주신다면
음, 롱패딩 같은 거 말고.
네.
어.
아마 외부에서 활동을 할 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우, 정말 좋겠네요. 자, 오시죠.
아, 신.
아, 오세요.
<laughs> 아니, 왜, 뭐 또, 뭐, 뭐 저희가 해야 할 것 같아갖고.
다 날라갔대요. <laughs> 다시 가까이 오세요. 왜 자꾸 도망가시면.
<laughs> 아, 제가 아까 대본 같은 거 들고 계시지 않았나요?
예.
예,
어머, 어떡해. 진짜?
<laughs> 사건 사고를 되게 전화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예, 많이
아까 몇 건이라고 하셨었죠?
총 건수는 뭐 수천 건이니까 뭐 일일이 헤아릴 수는 없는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긴급한 상황, 저희가 삼 분 이내에 출동해야 될 상황이 칠백여 건이고요.
음.
그리고 야간에 발생하는 삼백여 건, 심야 시간대, 그 시간대 약 이백여 건 정도.
어, 그럼 그 다양한 사건들 중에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을까요?
교양분관 십오 년도 됐어요.
십오 년, 오 년
예,
네.
전, 네.
예, 예. 계속 학생들이 신고 들어오는 게 생화학책 정도가 맨날 없어져요.
음.
씨씨티비를 이제 봤더니 그분이 차를 타고 와가지고 동문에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 동선을 확인해서 들고 나가지고 확인했어.
외부인, 네.
예, 외부인인데 그분은 그 연구단지 무슨 연구원입니다.
고.
그 다음 날도 이제 잡으려고 그랬었죠.
네네.
잠복근무하면서. 그래가지고 그분 한 일주일 동안 잠복근무 해가지고 꼭 두 시에서 세 시쯤에 제가 이 층에서 있다가 들어오는 거 보고 딱 잡고 사진 보고 맞지요?
일주일씩이나. 네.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경찰에
아.
음.
인계했죠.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한 삼 개월 정도 지났었는데 그 학교에는 많은 연구실이 있지 않습니까? 화학공학과에서 약품병이 깨져서 그 유독한 약품이 누출이 됐다, 이런 상황이 접수가 됐어요.
음.
방독면이랑 이제 복장을 착용하고 들어가서 무슨 약품인지도 모르는데 이제 저는 그때 신빙이었습니다.
아, 그쵸.
들어가서 약품을 빨리 치워야 된다라는 일념만으로 들어가서 다 치우고 폐기 처분할 수 있도록 다 조치를 해서 나왔는데, 나와서 학생한테 얘기를 들어보니 그 약품이 참 위험한 거였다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가서 추동 조치를 해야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지금 생각해 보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은 없습니다.
아유.
사전에 다 공지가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안전팀에 예, 예, 분야별로 가스 담당 선생님, 무슨 선생님 이렇게 부- 다 나눠져
아.
분야별로 다 있어요.
있죠.
네.
예, 캠폴분이 다 합해서 열두 분이라고요?
네, 그 저희 기술주임님 포함 열세 분입니다. 네.
어, 그러면 그 열두 분이 그 열두 시 삼 교대로 하시는
삼 교대.
네, 네
거예요?
예, 네 명씩.
명씩 학교에 삼백육십오 일 캠퍼스 폴리스가 없는 시간이 단 일 분도 없습니다.
그죠? 어, 아, 열두 분밖에 안 되세요? 전 더 많이 계신 줄 알았는데.
식사 시간이라고 주어진 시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식당 문 열면 바로 가서 사람들 몰리기 전에 빨리 먹고 와서 상황 대기해야 됩니다. 그 식사를 하다가도 무전기가 울리면 식판 놔두고 뛰어가야 됩니다.
음,
같은 조 전체가 다 모여서 갈 수 있는 회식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힘들죠.
왜 그러냐?
음,
학교에 누군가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네요.
예.
음,
구성원분들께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무슨 행사나 졸업식이나 뭐 캠폴들이 가서 이제 통지를 하면
그죠.
음.
통지를 잘 따라줘야 되는데 나는 괜찮아.
음.
나는 받치도 돼.
나는 괜찮.
교수님들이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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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예요.
네, 네, 네.
특권의식.
나 누구 교수야 하고 그냥 받쳐놓고 가는 교수님도 계세요.
하하.
그때가 제일 많이 힘들고요.
네.
그 교직원분들이나 이제 직원분들이나 학생들이나 조금씩 이해하고 배려하고 하면 학교 분위기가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
뭐 아시다시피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음.
뭐 누구 하나만 욕심을 채우자고 하면 누군가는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거든요.
맞습니다.
학교 구성원분들은 다 같이 사는 사람들이니까 조금씩 양보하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본다라고 생각하고 생활을 하면 훨씬 더 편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학교가 행복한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